3월 11일 매일 저녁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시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우리 심령 가운데 충만하게 부어지는 귀한 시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실시간 채팅으로 오늘의 한 줄 기도 지금 계속해서 올려주시면 잠시 후에 나누고 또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다 함께 성찰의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의 주님 앞에 오늘도 감히 나와 엎드렸습니다. 오직 십자가의 크신 은혜 의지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오니 우리를 받아 주시옵소서. 하나님이여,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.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. 아멘. 말씀 대행진 진도표에 따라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 3장 4장인데요. 그 중에 3장 16절에서 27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주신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. 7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, 인자야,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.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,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. 또 의인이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 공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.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내가 그를 깨우치지 않음이니라. 그는 그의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의 핏값은 내가 네 손에서 찾으리라.
그러나 내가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하지 아니하게 함으로 그가 범죄하지 아니하면 정녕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음이며 너도 네 영혼을 보존하리라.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거기서 내게 임하시고 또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들로 나아가라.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일어나 들로 나아가니 여호와의 영광이 거기 머물렀는데 내가 전에 그발강가에서 보던 영광과 같은지라. 내가 곧 엎드리니 주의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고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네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. 너 인자야 보라, 무리가 네 위에 줄을 놓아 너를 동여매리니 네가 그들 가운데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라. 내가 네 혀를 네 입천장에 붙게 하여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그들을 꾸짖는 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임이니라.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에 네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. 들을 자는 들을 것이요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니라. 아멘. 오늘의 한 줄 기도 시간입니다. 함께 참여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한 줄 기도를 올려주시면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오늘 하루의 감상을 또 올려주시고요. 함께 기도해야 될 긴급한 기도 제목도 올려주시고요.